사람들을 만나도 공허한 느낌이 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
그 왜 하루 종일 친구들하고 만나서 재밌게 놀다가 아니면 저녁 때 회식하면서 즐겁게 얘기 나누고 집에 가는데 마음이 괜히 헛헛하고 괜히 안 할 얘기 한 것 같고 찝찝하고 좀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냥 감정에 이름 붙이기도 뭐하고 그냥 좀 찝찝한 상태로 집에 갈 때가 있는데, 이게 원인이라고 얘기하면 일단 내 성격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. 만나는 내내 다른 사람들한테 맞추려고 하다가 시간을 보낸 경우에요. 사람이라는 게 다 인정 욕구라는 게 있잖아요. 다른 사람들한테 이뻐 보이고 싶고 그냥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게 있는데 친구들 사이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인정에 매달려서 그냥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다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지치잖아요. 우리 피디님도 굉장히 착하고 이쁘고 다정한 사람으로 보이지만 원래